얼른 들어오기 빨리.
시작.
들어왔다. 둘, 셋 해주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저희 커, 데뷔 첫 주 음악방송 일주일차 종료됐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요.
진짜 빠르다.
맞아요. 우리 쇼케이스 쇼케이스 한 지가 <laughs> 정말 쇼케이스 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일 주 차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진짜 빨라요.
그 시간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진짜로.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저희가 처음 음악 방송 이번에 돌았잖아요. 그래서 하기 전에 다들 어, 피곤하고 힘들까봐 걱정을 했는데 팬분들이 항상 날이 추우신데도 밖에서 기다리시면서 저희를 응원해주셔서 저희가 그 덕분에 정말 이렇게 일주일 마쳤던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 얼고 손 얼어가면서 저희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진짜 너무 너무 추운데.
음, 감사해요. 너무 힘이 돼요, 저희한테.
저희 프로미스 그거 다들 있으신가요? 그거
이거 이렇게 이게 날, 날개
아, 손날, 손난로.
그거 목걸이 이렇게 잘 항상 차고 이렇게 추우면 이렇게 하고.
저 네네. 아니 손난로 얘기해서 그냥 짧게 말할게.
네.
손난로 오늘 이렇게 딱 차고 이렇게 주머니에 넣었는데 너무 뜨거워가지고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줄이 끊어졌어요.
에?
진짜요?
진짜요?
네. 조심하세요, 여러분.
진짜 화상, 화상 조심하기.
이렇게 안 되게.
주황색 불이 더 뜨거워요.
Promise.
Promise.
그리고 무대 할 때마다 매번 목 아프실 텐데 음. 응원해주셔서 너무 힘이 돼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최고.
미안해.
짠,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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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지방이라 못 온대요. 보고 싶어요.
음, 저희가 지-
저희가 갈 수 있을 때 갈 거예요.
네, 저희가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있을
네. 열심히 해서 한번 지방까지 돌아다닐 수 있는.
해외도 가고 전 세계 돌 거예요.
프로미스 나인. 열심히 해서 꼭 그날이 올 때까지.
채영아, 채영이는 이번 한 주 소감 어땠어요?
어, 저는 팬분들이랑 가까이서 만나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 이런 자리 훨씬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행복해, 행복해.
맞아요.
지연이는요?
저도 어 되게 아직도 잘 믿겨지진 않지만 그래도 팬 여러분들이 무대 설 때마다 항상 응원해주시고 또 미니 팬미팅에서 다들 코 빨갛게 입김 나오시면서도 이렇게 소리 질러주시고 그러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저도 열심히 할게요.
음, 맞아. 음.
아, 감사합니다.
진짜 힘이 돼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음.
짱.
진짜 저희 마음을 헐투하게 만들어 주신 헐투 헐투 헐.
헐투 헐.
덕분에 일주일이 정말 하나도 안 피곤하게 잘 버텨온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진짜 피곤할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피곤하고 너무 재밌고
네, 너무 힘이 됐어요.
기다려졌어요.
음.
그 무대에서 그, 그 저희 응원법 있잖아요.
맞아요.
그 소리가 진짜 저희에게 얼마나 달콤한지.
네. So sweet.
So sweet한 저희.
저희 오늘도 인기가요 저희가 처음 나왔잖아요. 그래서 긴장됐는데 팬분들이 응원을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그래서 저희가 긴장 풀고 열심히 했잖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 오늘 인사하라고
맞아, 시간 주셨어.
맞아요.
시간을 주셔가지고 밥 먹었냐고도 물어볼 수 있었고.
여러분 밥 잘 챙겨 드시고 감기 절대 걸리지 마세요.
음.
음.
아프면 누구 손에?
내
내 손에.
희철쌤이 항상 알려주신 좋은 말씀입니다.
저희가 희철쌤이 알려주신 걸 저희 와주시는 여러분들과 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또 다시 전파하는 걸로.
곧 저희 팬들도 모두 따라할 수 있게 저희가 하겠습니다.
전파. 맞습니다.
쌤 말이 옳습니다.
저희 다음 주에도 음악 방송 나올 거니까 많이 많이 챙겨봐 주시고 또 계속 뵀으면 좋겠어요.
네.
어, 저희 저희도 열심히 해서 점점 더 무대 나아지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좋은 모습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프로미스가 되겠습니다. 프로미스나인 되겠습니다.
채영이랑 생머리하고 나서 맨날 멤버들이 저랑 채영이 헷갈려해요.
지금 저 two shot이 굉장히
자연스러워.
여기 two shot 한번 잡아주세요.
보여주세요.
많이 다르게 생겼는데.
아니, 밝은 데로 와주세요.
음.
와주세요.
아니 생머리
다르게 생겼죠, 여러분. 이렇게 다르게 생겼는데.
둘 다 예쁘네요.
예쁜 건 똑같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여러분 내일 봬요.
내일 봬요.
계속 봬요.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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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저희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바라봤던
만큼 기다린 미래에 손가락 걸고 약속해.
사랑해요.
여러분
오빠치마투.
사랑해요.
이름 이름 지어주셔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러분 내일 또 봬요. 내일 꼭 와주세요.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주에도 기대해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프지 마, 아프지 마, 아프지 마. 감기 조심.